참문TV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달이 시작됐네요. 그리고 오늘이 이월 또 둘째 날이 되다 보니까 원래 제 생일이 이월 이일입니다. 그래서 늘 제가 이 땅에 태어난 날을 생각해보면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의 말씀을 붙들고 정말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게 보고 들어바대로 충성된 자들에게 가르치라. 그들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사도 바울이 정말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으로 디모데에게 했던 말씀들이 생각이 납니다. 자, 지금은 온 땅이 거짓말과 정말 사기가 아주 만연돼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다가 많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대홍수를 이루고 있는 이때를 맞이하고 있잖아요. 참으로 대한민국에 일어나는 모든 이런 걸 보면은 속이는 자들과 악한 자들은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는, 남을 사기치기도 하고 사기당하기도 하는 이런 일들이 만연하게 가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을 종종 보고 있죠. 그런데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에만 일어나는 거냐? 그렇지 않아요. 전 세계를 동시에, 오늘도 자, 아침에 잠깐 이춘근 박사님의 국제정치학에 대해서 얘기를 듣는 걸 보면서 미국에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미국도 얼마나 비정상이었다가 정상으로 돌아가게 되는 이런 일들을 이렇게 봅니다. 사실적으로다가 그 우리나라만 겪는 게 아니라 미국도 똑같이 그렇고 앞서서 똑같은 일을 당하고 있었다 이렇게 봐요. 있을 수도 없는 일들을 이렇게 보면서 참, 어, 세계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 왜 저거 국제정치학이나 세계에 눈을 돌리는가 하면은 그렇게 할 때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비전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비전이 뭐냐? 우리는 나, 우리 근시안적 안면에 보면 지역적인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세상이라고 하는 단어, 지구 전체를 구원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전체적인 구원 사역에 관하여 조금 더 알고자 할 경우 같으면은, 아, 우리가 되새겨 봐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세계는, 어, 역사 자체가 한마디로 보면은 세계사라고 하는 건 일반 역사가 있고, 두 번째 여기 또 사상의 역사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구원의 역사가 있단 말이에요.
제가 이제 오늘 한 단계 더 깊이 들어간 말씀드리면은, 자, 그렇잖아요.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 나라, 세 나라가 공존하고 있다고. 그리고 세 나라가 공존하는 게 법도 세 개가 있겠죠. 세상법, 사단법, 하나님의 법. 아니요. 세상에는 비슷비슷하지만은 정말 세상에도 나라마다 법이 다 달라요. 그리고 그 나라도 어느 나라에 소속되느냐, 공산주의냐, 민주주의냐, 아니면 중립국이냐, 이런 거에 따라 가지고 전체가 다르죠. 이런 모습을 하나씩 하나씩 볼 때 같으면 얼마나 여러 각도로 더 느낄 수 있는가 보게 되죠. 그런 속에서 정말 나라마다도 법이 다 다른데 그거를 그 세상 나라 법이다 이렇게. 그러나 똑같이 인간관계, 인간의 질서와 도덕과 윤리를 바탕으로 하는 법률들이 만들어지는데 아주 여기에 이념과 사상이 어 여기 덧붙여 가지고 엄청난 사람들을 갖다가 멸망으로다가 시키는 이런 일이 반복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와 같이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의 나라, 세상의 법, 사단의 법, 하늘의 법, 그 세상의 여기 문화, 사탄 문화, 하늘 문화, 세상의 언어, 사단의 언어, 하늘의 언어, 세상에 필요한 사람, 사단에 필요한 사람, 아, 정말 하나님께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그 미국도 자국 중심으로 해서 펼쳐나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독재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지만 다 어느 나라든지 자기 나라가 일순위고 나머지 우방국 그리고 다른 나라 이렇게 전달되어 가고 있는 걸 보잖아요. 오늘도 사실 그런 걸 놓고 딱 볼 때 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 이 나라는 전 세계를 구원하기 위하여 제사장의 나라를 선택받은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입장에서만 생각해갖고 이거 전체가 이해가 안 되죠. 지금 대한민국에 일어나는 이 자체도 사실적 세상의 역사와 사상의 역사와 구원의 역사가 동시에 이루어져 가고 있는데, 세상의 역사는 땅을 차지하고 강대국으로 세워가는 정말 그런 전쟁의 역사가 세상의 역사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세상의 역사 배후에 인간의 영, 이게 뭐야, 의식을 주관하고 사상의 역사가 있었단 말이에요. 정말 그런 걸 놓고 볼 때 초대교회로부터 로마가 복음화되고 그 천주교 사상들이 이렇게 하면서 정말 어, 신을 빙자해갖고 온갖 못된 짓 다 하니까, 그래서 신을 배척한 인간을 갖다 근본으로 놓는 게 인본주의, 그게 르네상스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어 이제 펼쳐왔고, 중세시대를 오면서 또 르네상스 시대를 거쳐가지고 지금 이제 전 세계를 동시에 보게 되는 이런 시대까지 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볼 때 날마다 위태위태 조마조마 아슬아슬하게 지나가는 것 같지만 이 속에 하나님은 세상 구원사역 전체를 이끌어가는 전체를 보면은 또 나하고 전 세계를 구원하는 이거하고 직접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짓말과 사기를 이길 수 있는 힘은 어디에 있느냐? 영적 서밋이 되면 그때부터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사실적으로 이 영적 세계 타락한 천사, 광명한 천사를 가장한 모습들, 대한민국도 보세요. 진짜 어, 대한민국이 뭐냐면은 어, 양의 탈을 쓴 일 위가 누구냐? 그것이 헌법재판, 재판관들 아닙니까? 대한민국 헌법을 수호하게 할 것 같이 재판관이 됐는데 대한민국 헌법을 다 망가뜨리는, 그리고 거짓 어, 부정투표를 해갖고 이거 갖고 난리 난리가 나 있는데도 부정선거라니까 선관위를 두둔하고 나온 게 그놈이 그놈이고, 간첩법을 갖다가 못 만들게 만드는 게 간첩이니까 간첩죄를 못 만들게 만드는 똑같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양의 탈을 쓴 이리와 같은 법관들, 양의 탈을 쓴 이리와 같은 공수처, 양의 탈을 쓴 이리와 같은 이게 뭡니까? 언론들. 아주 이게 말할 수 없는, 이게 전부 거짓말을 앞세운 사기, 사기 당하기도 하고 사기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반복되고 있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 이런 영적 세계를 보는 눈이 열려야지만 그때부터 이길 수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주신 힘을 얻어야지. 그걸 보고 영적 서밋이라고 하잖아요. 하나님하고 교제하고 하나님이 주셨던 정말 내가 근원적인 힘을 가지고 왕 같은 제사장적 선지자 축복, 이걸 가졌던 원래 인간 그쪽으로 회복시켜가는 방법 중에 하나는 인간이 영적 서밋이 되지 않는 한 사기꾼의 영, 거짓말의 영, 참 거짓말과 사기치는 이런 세계를 이길 능력이 없는 겁니다. 선, 악에 관한 분별력, 그리고 공과 사에 대한 분별력, 이런 게 없는데 뭘 갖고 싸우겠습니까? 실제 먼저 영안이 열리고 또 두 번째 지각이 열리고, 그렇지? 영안이 열려야지 사물 보는 눈이 열리죠. 사물을 봐야지만이 그걸 관찰할 수 있는 지정의로 관찰할 능력이 생기죠. 관찰해야지만이 이걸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힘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하나님과의 만나고 하나님 보좌의 축복을 갖다가 내게로 들어가 옮겨가는 정말 근원적으로 하나님의 주신 힘을 얻는 걸 보고 영적 서밋이다. 영적 세계에서 이 사기꾼의 영과 거짓의 영과 싸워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그들을 능가할 수 있는 그리스도로 충만해지고 그리스도 안에 주어져 있는 왕 같은 권세, 그리고 제사장적 축복, 선지자적 사명, 이런 것들을 받을 때 이걸 보고 그리스도의 삼중직에 대한 대사다 이렇게 표현하죠. 사실상 알고 보면 하나님의 은혜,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준 건 누구도 피할 수가 없어요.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그들을 통해서 영적 세계를 알게 만들고, 그리고 사탄 마귀 귀신에 잡히고 묶이고 눌려있는 이 세상 사람들을 구원할 수 있는, 그리고 세상이 사기꾼, 사기녀, 사단의 나라에 이중삼중으로 포위되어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게 되죠. 이런 걸 바라다 보면서 실제 마귀와 싸워서 승리했죠. 왕적인 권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병마의 세력은 결박을 받을지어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범죄의 를 자르다가 끌고 가는 이 악마의 세력은 결박을 받을지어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갖다 쌓게 하는 세상 따라 풍속 따라 우상 숭배해서 재앙을 불러들이는 재마의 세력가 예수 이름으로 결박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그리고 거짓 선전선동하는 정말 유혹하고 미혹하고 그리고 충동해서 정말 다 날뛰게 만들며 선전선동하게 일삼는 언론을 타고서 거짓 선전선동하게 하는 이 유혹 미혹 충동이라는 사탄 마귀 악한 영들아, 거짓의 영아, 사기꾼의 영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이런 영적 싸움에 기도하는 비밀을 가지지 않는 한 지금같이 혼탁한 시대를 이끌어갈 재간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오늘도 정말 영적 서밋에 대해서 사기꾼의 말, 사기의 말, 정말 거짓말 사기꾼들을 날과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오늘도 이월 이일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 싸움에 승리하면서 세상을 구원하고 지금도 이 제사장나라로 세워가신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 제사장나라의 대통령으로다가 거듭날 수 있는 중요한 비밀, 이런 걸 통해서 세상에서 정말 내가 잘 나갔지만 검사로다가 정의를 들어온 사회를 위해서 어, 검찰에서 저기 총장까지 지냈던 걸 바탕으로 해서 지금 대한민국을 가장 비정상 국가를 정상 국가로 세워가는 그러한 대통령을 세우기 위해서 대통령이 됐다가 지금 정말 서울구치소에 가서 갇혀 있는 윤석열 대통령도 정말 가장 위기를 만난 것 같지만 가장 낮은 자리에서 백성들과 함께하는 그러한 진짜 제사장들에 필요한 일꾼으로 준비되는 과정이 지금이 아닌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잠자는 자여, 어, 죽은 자들 가운데서 깨어서 일어나라고 했던 것처럼 이제 천국과 세계에서 실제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고백한 하나님의 자들이 깨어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세이브 코리아. 그러면 또 군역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갖다 세워가는 나라사랑 하는 이런 단체들이 일어나서 진짜 대한민국의 전국 방방 곳곳에 일제히 정말 영적인 비밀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갖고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켜내고 하나님을 갖다가 찬양하는 그런 어, 무궁화 동산 삼천리 반도강산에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제사장 나라를 든든히 세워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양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근원적인 힘, 영역과 지력과 체력과 경제력과 인력을 회복해서 시더스를 살리고 정말 유통의 역사를 바르겠으며 전 세계인들을 이끌어갈 만한 그런 지원 지투 국가로다가 바라다 보면서 정말 꿈과 비전을 마음에 품는 그런 이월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